Baby, 내게 반해버린 내게 왜 이래. 두렵다고 물러서지 말고 그냥 내게 맡겨봐라 어때 My lady. 나를 만난 첫 순간 눈이 반짝 머리가 baby 너 울렸어. 난 나의 멋진 놈 착한 놈 그런 놈은 아니지만 나름대로 괜찮은 bad boy. 너는 마치 butterfly 너무 얇게 빠졌어. 너무 숨에 빠졌어. 내 곁에 둬야겠어. 너는 걱정 마 걱정 마 나만 믿어보면 되잖아. 네가 너무 맘에 들어 놓칠 수 없는 걸 baby. 내 가슴을 멈출 수 없 crazy. 너무 예뻐 견딜 수 없 crazy. 너 아니면 필요 없다 crazy. 나 왜 이래. So fantastic so elastic fantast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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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ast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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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lastic. I call you butterfly. 날 갖고 헤어날 수 없다는 걸 나를 선택해 돌이키지 말고 도망가지 말고 내게 빠진 바보인 나 날 책임져야 돼. 착한 친구들이 너를 이해 못하겠어. 넌 가끔씩 그런 고정 이미지를 타기 일단은 괜찮아. Break out, break out, break out, break out. 사실 난 어떻게 너보인지 어쩌면 내게 호감을 갖고 있는지 돌이킬 수 없는 걸 절대 내가 미쳐버릴지 몰라. 가질 수 있다면 내겐 더 필요 없는 걸 baby. 내 가슴을 멈출 수 없 crazy. 너무 예뻐 견딜 수 없 crazy. 너 아니면 필요 없다 crazy. 나 왜 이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랜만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앞으로 오세요. 예. 많은 분들이 응원하러 오신 것 같은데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아, 저 감동했잖아요. 종현 씨가 저를 위해서 빨간 바지 입어주셨어요.
네. 아, 네. 네. 저런 인연을 또, 네, 감사합니다.
예린 씨, 너무 그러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팬들이 싫어합니다.
네,
네, 조심하세요. 자, 샤이니, 여기 지금 그 여수는 세 번째 뭐 무대인 것 같은데, 뭐 좀 이제 친숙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어떠세요?
맞아요. 저희가 여수에 내려올 때마다 되게 여행 오는 기분이었는데 이번에 세 번째 이렇게 오니까 친구 집 오는 것 같고 또 이렇게 뭐랄까 할머니 댁 가는 것 같고 이렇게 반가운 마음이 많이 들었습니다.
네. 아니, 오늘 너무 기분이 좋은 게 저희가 두 번 다 비가 왔었거든요.
네. 아,
네.
네.
그래요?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네, 저희가 춤추기도 너무 좋네요.
아, 너무 좋아요. 아니, 오후부터 지금 기다리고 계셨어요. 여기.
네.
오후부터 와 계셔서. 아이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또 와 계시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무대로 보답을 해드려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이렇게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은데 민호 씨 어디 갔어요?
네. 민호 군은 지금 드라마 촬영으로 짝 바빠서 이번에 같이 못 왔는데 좀 안타깝습니다.
아쉽다, 아쉽다.
네.
다음에는 꼭 같이 함께.
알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요즘 또 이렇게 뭐 콘서트도 해외에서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샤이니 월드.
네.
샤이니 월드 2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네, 뭐 홍보 좀 해주세요. 네.
샤이월드 2 공연이 한국에서, 서울에서 되게 많은 팬분들과 함께 성황리에 마쳤고요. 이제 일본 투어도 끝 마치고 대만과 싱가포르를 시작으로 아시아 투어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 성원과 관심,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그 아리랑 TV 보고 계시는 뭐 해외 팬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예, 뭐 인사하고 조금 뭐 사랑한다는 메시지나 뭐 이런 거 좀 하나 해주세요.
네. 그렇죠. 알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 태민 군이 애교스럽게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귀엽게.
아, 여러분 정말 많이 사랑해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해외에 있는 사람들이니까 뭐 영어로 한마디 짧게.
녹아요, 그러다가 진짜 녹아요.
Hello everybody, we are SHINee. I love you.
네, 샤이니 하면 뭐 아무것도 빠지는 게 없어요. 외모, 춤, 노래, 게다가 재주까지. 그래서 저희가 또 한 가지 부탁을 드릴 거예요.
어떤 거죠?
네, 여수에 왔으니까 여수로 이행시 지을 거예요.
예. 아, 여수요?
네. 자,
잠시 노래, 춤, 뭐 재능, 뭐 전혀 상관없는 이행시가 갑자기.
네, 갑자기 이행시.
아니에요.
그러면
다 재능이
네.
예.
있어야 할 수 있어요, 이행시는.
여수.
저희 샤이니에서 이행시도 담당하고 있어요.
그냥 제가
아, 태민 군이 또 네, 여수로요?
네. 제가 또 준비해봤습니다. 네, 여수.
야!
여러분, 여수에 수많은 사람들이 올 거예요.
뭐예요? 아, 뭐예요? 아니, 매즘이 없잖아, 매즘이.
싫었잖아요.
제가 느끼는 대로
다시 한 번만 더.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운 띄워주세요.
야.
여기서 수박 먹고 싶다.
잠시만요.
아니, 이거 너무 개인적이었어.
너무 이거 너무 개인적이야.
네, 개인적이에요.
여러분하고 상관이 없잖아.
아니, 이거 인터내셔널하게.
키고 한번 보여주세요.
아니, 운 띄워주세요.
보여주세요.
많은 분들이, 전 세계 분들이 보고 계세요.
자, 야.
인터내셔널.
네. 야!
여수가 すごい!
대단한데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나요?
네.
야!
여수가 すばらしい! 이렇게 되지 않아요.
아, 너무 이렇게 일본 팬분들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네.
네.
제가 한번 더 생각해봤어요.
아, 또 있어.
네.
영어도 있어.
네.
네.
야!
자, 여!
여수가! 스파시바. 아, 이거 러시아 말인데.
여수가 뭐가
되게 재미없네.
네, 죄송합니다.
아니요, 되게 뜻도
되게 맥든데.
네, 감사한, 네.
아, 차라리 그냥 스페셜 이런 걸
감사한 여수.
네, 그래요.
하시지.
아니, 팬분들이 되게 당황해하세요,
죄송합니다. <laughs>
네.
지금.
지금 욕한 줄 알잖아요.
아, 예.
예.
어쩔 줄 몰라 하세요.
계속해서 진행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네, 넘어가는
예, 너무 오래 머물면 안 될 것
예,
걸로.
같고.
네,
넘어갑시다.
다음 질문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덧까지 하는 걸로.
예. 자, 그러면 다음 노래 부탁드릴게요. 소개 좀 해주세요. 네.
다음 노래는 또 저희가 셜록으로 활동하면서 함께 보여드렸던 곡입니다. 아싼다 들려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앞으로. 오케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샤이니.